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예수님을 구원의 창시자라고 부르고 있죠. 여기서 창시자는 헬라어로 톤 알케이논, 험한 산길을 가는데 뒤따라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먼저 길을 내는 안내자. 전쟁에서 부대가 포위당했을 때 먼저 방어선을 뚫고 돌파구를 열어서 병사들을 구출하는 부대장. 새로운 도시를 건설하거나 새로운 제도를 시행할 때 그것을 처음 설계하는 사람을 알케이논, 창시자라고 불렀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구원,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온갖 위험과 고난을 무릅쓰고 앞장서서 길을 내신 분, 알케이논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 그 구원의 창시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들이 어떻게 따라가야 할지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까이 함으로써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유념해야 한다는 거예요. 일 절 말씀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찬양 예배 때 유다서를 강해했었죠. 그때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팔레스틴 지역에 있었던 초대 교회들은 교회 안팎으로 맹신적인 율법주의, 미신적인 신비주의, 광신적인 쾌락주의, 위선적인 금욕주의의 위협을 받고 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교회 안팎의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현혹되어 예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유대교 전통과 관습을 맹목적으로 따르거나 자신의 기분과 감정을 달래주는 미신에 몰입하거나 자신의 욕망과 허영과 쾌락을 만족시키기 위해 광신적인 신전 제사에 참여하거나 나는 저런 사람들과는 달라, 경건하다고 자랑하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정죄하는 위선적인 금욕주의에 이르기까지 오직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야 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욕망과 허영, 쾌락을 추구하는 바람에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유혹에 휩쓸려 떠내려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은요, 가만히 있으면 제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배가 바다 위에 그냥 떠 있으면 파도에 휩쓸려 가듯이, 산에서 길을 잃었을 때 가만히 있으면 얼어 죽거나 굶어 죽듯이, 우리네 신앙도 가만히 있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떠내려갑니다. 어린 시절에 주일학교에서 배운 성경 구절 몇 개 달달 외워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죠. 학창시절 수련회나 부흥회 때 듣고 눈물을 흘렸던 몇 편의 설교 가지고는 안 돼요. 절박한 상황 가운데 산기도 금식기도 하다가 받은 방언의 은사 가지고는 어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온갖 형태의 부정과 부패, 유혹과 선동으로 가득해서 조금만 방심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이 아닌 엉뚱한 것들을 따라가기 쉽기 때문에 그래요. 조금만 방심하면 우상숭배자가 됩니다. 이따금 성경을 읽고 기도한다 해도 그저 자신의 당면한 문제에 사로잡혀서 자기 마음에 드는 성경 구절에만 집착하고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는 이기적인 억지 기도를 드리기 십상입니다. 그런 상태가 계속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맹신적, 미신적, 광신적, 위선적 신앙생활에 휩쓸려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의 손을 놓쳐버리고 멀리 떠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올해 일월에 캘리포니아 팰리세이드에 큰 산불이 있었죠. 팔십오 세 할머니가 소방관들의 수차례에 걸친 대피 명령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키우던 그리틀리라는 강아지와 앵무새 두 마리, 카나리아, 거북이와 헤어질 수 없다는 이유로 대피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돌아가셨죠. 애지중지 기르던 애완동물을 사랑하는 그 노인의 마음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정작 중요하고 본질적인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저버리고 떠내려가는 교인들, 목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를 두고 본문 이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지요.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천사들이 모세에게 전해준 율법을 어겨도 보응을 받았는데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의 사랑의 계명을 어기면 거기에 합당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에요. 부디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견고히 붙들고 부지런히 따라가심으로 길 잃지 마시고 떠내려가지 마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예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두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을 강해할 때 일부 초대교회 교인들이 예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두었던 존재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모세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노예살이하던 히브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사 구원해 주셨고 새로운 땅 가나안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복된 공동체를 이루기 위한 십계명을 주셨죠. 그때 시내산에 올라 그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을 받아온 모세를 유대교의 창시자라고 여겼고 그를 예수님보다 더 숭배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선지자들이었죠. 모세를 비롯하여 여호수아와 갈렙, 사사들, 사무엘, 나단, 엘리야, 엘리사, 아모스, 호세아, 미가, 이사야, 예레미야, 세례 요한에 이르기까지 왕족들과 귀족들, 사두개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 백성들의 고단한 삶을 대변해 주었던 선지자들을 예수님보다 더 존경하고 숭배하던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는 천사들이었죠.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쁜 일반 백성들은 천사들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천사들의 위로와 위안을 받으며 살기를 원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신들에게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는 모세의 전통, 자신들의 고단한 삶을 대변해주는 선지자들의 외침, 비록 다소 과장이 있고 미신적이기도 하지만 일상생활의 신비로운 경험과 간증에 등장하는 천사들에 대한 막연한 기대, 초대교회 교인들 중에는 그런 것들을 예수님 혹은 예수님의 말씀 위에 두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 교인들의 정서에 편승하여 모세의 율법과 전통을 강조하는 맹신적인 율법주의, 교인들의 존경하는 선지자들처럼 행세하는 위선적인 경건주의, 꿈이나 환상 가운데 등장하는 천사들의 이야기를 강조하는 미신적인 신비주의가 팽배했다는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께서는 유대교의 창시자인 모세보다도 더 높으신 분이고 사무엘, 엘리야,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보다 더 높으신 분이고 천사들보다 더 높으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자 그렇게 높으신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그렇게 참혹한 죽음을 맞이하실 수밖에 없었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교회사에 등장하는 수많은 적 그리스도들이 제기하는 주장과 일맥상통하는 주장입니다. 팔 절 후반의 말씀이죠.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예수님이 가장 높으신 분이라면 로마 제국을 비롯한 세상 정권과 백성들 위에 군림하면서 그들을 괴롭히는 왕족들, 귀족들도 예수님께 복종해야 할 텐데 오히려 거꾸로 그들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불의한 재판을 통해서 죽였으니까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구원의 창시자로서 마땅히 겪어야 했던 고난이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 절 말씀부터 보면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모세는 느보산에서 승천했다고 믿었죠. 엘리야는 불말과 불수레를 타고 승천했죠. 천사들은 죽지 않는 영적 존재라고 믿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비참하게 죽으셨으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모세보다도 엘리야보다도 천사보다도 못한 존재라 여겼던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주의 치하에서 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가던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비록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기는 했지만 그저 억울하게 십자가형을 당해 죽어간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에 불과했던 거예요. 이를 도세티즘이라고 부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모세나 선지자들이나 천사들보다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의 창시자로서 새로운 길을 내야 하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르는 후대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고난의 본을 보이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어차피 죽어야 할 우리들 모두를 위해서 우리보다 먼저 죽음을 맛보시고 부활하심으로 비록 우리들 역시 결국은 죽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하여 영원한 구원에 들어가게 될 것이니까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자신을 따라오게 하셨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모든 인간을 위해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짐승을 제물로 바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문제는 그럴 경우에 그동안 누리던 특혜와 이권을 빼앗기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바로 사두개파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헤롯 당과 일부 바리새인들과 작당해서 예수님을 죽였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 구원의 길을 완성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본을 보여주셨고, 그런 예수님을 가리켜 히브리서의 저자는 구원의 창시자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앞장서서 길을 내야 하는 창시자, 선구자, 부대장이 죽음을 두려워하거나 뒷걸음치면 누가 그의 뒤를 따르겠냐는 말이에요. 아무리 위험하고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죽음을 무릅쓰고 앞장설 때 뒤따르는 사람들도 기꺼이 두려움을 무릅쓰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부모가 아이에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칠 때 먼저 자전거를 타고 앞에서 보여주잖아요. 부모가 이렇게 타도 안전해. 이걸 보여주면 아이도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전거 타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은 우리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우리들이 걸음마부터 시작해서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머뭇거리거나 중단하면 흘러 떠내려갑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단단히 붙드시기 바랍니다. 우리네 신앙생활에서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예수님보다 더 우위에 두면 안 됩니다. 그것이 누구이든 무엇이든 우리들을 맹신과 미신과 광신과 위선에 빠뜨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창시자로서 겪어야 했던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 역시 힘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당하는 고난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구원의 창시자 예수님의 손을 잡고 예수님과 함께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십자가의 길, 부활과 영광의 길로 담대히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